trebalo je da Krist trpi i ustane od mrtvih i tako uđe u svoju slavu. Aleluja, aleluja, aleluja. Gospodin s vama, čitanje svetog evanđelja po Ivanu. u ono vrijeme reče mnoštvo isusu kakvo ti znamenje činiš da vidimo pa da ti vjerujemo koje je tvoje djelo očevi naši blagovaše manu u pustinji kao što je pisano nahrani ih kruhom nebeskim reče im isus zaista zaista kažem vam nije vam Mojsije dao kruh s neba nego otac moj daje vam kruh s neba kruh istinski jer kruh je Boži onaj koji silazi s neba i daje život svijetu. Rekoše mu na to, gospodine daj nam uvijek toga kruha. Reče im Isus, ja sam kruh života. Tko dolazi k meni neće ogladnjeti, tko vjeruje u mene neće ožednjeti nikada. Riječ gospodnja. Slava tebi, Kristi. 사랑하는 형제, 자매 여러분 우리들의 삶은 하느님께서 구체적으로 이런저런 것을 하라라고말씀하시 우리들의 우리들의 삶은 더 쉽지 않 우리들의 합니다 m 의 s a l m o 의 Salmon. 우리들 내 계획이 이거고 이런 계획을 나는 실현하고 싶다라고 말씀하시는 하느님. 그러면 우리들의 삶은 훨씬 더 쉬워지지 않을까라고 생각합니다. 그러나 사람은 살아가면서 힘듭니다. 힘들고 자문하게 됩니다. 주님 이게 당신의 길입니까? 당신께서 저에게 원하시는 것입니까? 혹은 제가 지금 잘못하고 있는 것일까요? 저의 성소가 잘못된 것은 아닐까요? 제 아내가 저에게 맞나요? 제 남편이 저에게 맞는 사람인가요? 저의 좋은 친구, 동반자, 어머니, 아버지 모두 다 저에게 맞는 사람인가요? 하느님 도대체 저에게 무엇을 원하십니까? 라고 우리는 끊임없이 하느님께 묻습니다. 이런 질문들은 우리들의 머리에서 사라지지 않습니다. 하지만 좋은 질문입니다. 그 뜻은 우리가 성숙하고자 하는 시도이기 때문입니다. 완덕으로 나가고 싶어 하는 것이기 때문입니다. 우리가 하고 있는 이 상태, 우리들의 현재 상황에 만족하지 않고 하느님께서 더 많이 주신다는 것을 알고 하는 질문입니다. 훨씬 더 지금 우리가 하고 있는 것 이상으로 많이 할수 있다는 것을 알기 때문에 이런 질문을 합니다. 하느님께서는 우리들에게 구체적으로 이런저런 것을 하라 저것을 하라라고 명령하시지 않습니다. 이유는 우리들의 신앙은 하느님과 우리들 사이의 관계이기 때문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명령하시지 않습니다. 명령이 아니라 날마다 우리들의 삶 속에서 그 신앙이 실현되고 그분과의. 신밀한 내밀한 관계, 그 신앙은 한 순간 실현되는 것이 아니라 24시간 내내 우리들의 DNA처럼 우리들의 세포처럼 있는 것입니다. 내가 아침에 일어나고 밤에 잠이 들때 나는 온종일 하느님과의 관계를 설정하고 만들어 나가는 것입니다. 이러한 삶 속에서는 고저가 있게 마련입니다. 우리들의 삶의 아름다움도 있고 하느님과의 그 관계도 멋진 것들이 있는 것입니다. 예를 들어서 두 사람의 부부 생활, 결혼 생활에서 결혼 생활이 이런 이렇게 저렇게 되어야 한다라고 규격한다면 얼마나 고통스럽겠습니까? 서로가 서로를 견 생활을 해 나가면서 알게 되어 있습니다. 서로 알고 그래서 더 기쁘고 아름다움을 발견하게 됩니다. 이것이 바로 결혼 생활이라고 생각합니다. 그러면서 서로의 관계 속에서 살아갑니다. 일상의 관계 속에서 부부가 자신들의 사랑을 성숙시킵니다. 우리들의 신앙도 마찬가지입니다. 우리 부분에서 우리는 열심히 노력합니다. 하느님 부분에서는 그런 우리들에게 훨씬 더 많은 것을 주십니다. 우리는 주님께 약속드린 것이 거의 없습니다. 주님께서는 우리에게 무한한 것을 약속해 주시는 것에 비해서 우리들의 약속은 정말 적습니다. 하지만 우리가 예라고 말씀드리는 것이 중요합니다. 오늘 복음에서 우리는 사람들이 하는 말, 즉 모세가 만나 빵을 주었다라고 합니다. 그러나 예수님께서는 모세가 주신 것이 아니라 내 아버지께서 주셨다. 모세는 단지 하느님의 손에 돌려있는 도구였다라고 말씀하십니다. 사람들에게 선사하십니다. 우리는 자주 우상을 만들 위험에 처해 있습니다. 누군가 우상화할 사람들을 찾습니다. 우상화할 사제들이나 우상화할 스타들을 찾습니다. 이렇게 우리는 제한적입니다. 어느 한 사람에게 매달리려고 합니다. 그러나 예수님께서는 그런 분이 아니십니다. 이런 이유로 인해서 우리는 훨씬 더 투명한 사람들이 되어야 합니다. 우리가 투명해지면 투명해질수록 우리들이 보이고 훨씬 더 주님을 잘볼 수가 있기 때문입니다. 창문을 한번 봅시다. 창문이 깨끗하면 할수록 더 투명하게 양쪽을 다볼수 있습니다. 깨끗한 유리를 통해서 멋진 전경, 파노라마를 볼수 있습니다. 자연의 아름다움, 하느님께서 창조하신 것을 볼수 있습니다. 그러나 그 창문이 더러울 때 우리는 하느님의 그 창조 아름다운 경관을 투명하게 깨끗하게 볼수 없습니다. 더러운 유리창으로는 그 아름다운 찬란한 태양의 빛이 들어오지 못합니다. 우리는 살아가면서 우리들의 영혼이 더러워집니다. 우리 자신이 더러워집니다. 그래서 우리가 우리들의 영혼의 유리창을 깨끗이 닫고 하느님을 위한 공간을 만들어 놓을 때 사람들은 우리들을 보게 됩니다. 그리고 우리들 자신 안에 있는 자아를 보게 됩니다. 우리들 자아 자체가 많은 문제들을 유발시킨다는 것을 보게 됩니다. 삶을 살아가면서 자주 우리들은 내 자아에 의해서 즉내 에고의 이기에 의해서 내 삶을 마음대로 하려고 합니다. 내가 하는 그것들이 크게 잘못된 것 같지 않습니다. 그냥 좋은 것 같습니다. 하지만 내가 척도가. 입니다. 삶에서의 척도는 하느님의 척도가 되어야 하고 중심이 되어야 합니다. 내가 하느님의 법을 지우거나 그것을 함부로 수정할 수 없습니다. 하느님께서 하셨고 하느님께서 창조하셨습니다. 단지 나는 그 하느님을 훨씬 더 진솔하게, 진실하게 그분을 모시고 살아가야 합니다. 훨씬 더 순수하고, 투명하고, 청렴 결백하게 그분을 모시고 살아가야 합니다. 그래서 하느님께서 나를 통해서 다른 사람들에게 빛을 전달하실 수 있도록 해야 합니다. 이것이 우리들의 사명의 본성입니다. 사람이나 우상에 묶이는 것이 아니라, 내 이기 내 자아만을 보는 것이 아니라 우리들이 받은 모든 선물들은 우리 자신을 위한 것이 아니라 하나님께 찬미 드리기 위해서 받은 선물들입니다. 단지 우리들의 이기와 우리가 지은 죄들 우리들의 나약함 이런 모든 것을 제외한 좋은 모든 것은 하나님으로부터 옵니다. 우리들의 재능과 탤런트와 우리들의 모든 좋은 것들은 우리들이 잘해서가 아닙니다. 우리들의 모든 이러한 재능들은 공동체를 공동체 봉사하기 위한 것입니다. 우리들의 영혼을 위한 것입니다. 이러한 탈렌트 재능이라고 하는 것은 하느님께서 나에게 주신 것으로서 그것을 사용해야 합니다. 하느님께 찬미드리기 위해서 드려야 합니다. 하느님께서 내가 가지고 있는 바로 그것을 주셨습니다. 하느님께서 군주의 간청을 들어주지 않으셨습니다. 그들의 희망을 들어주지 않으셨습니다. 순간적인 희망이었기 때문입니다. 그들은 매우 임시적이고 순간적인 것을 요구했습니다. 그러나 예수님께서는 모든 것을 완전히 깊이 있는 것을 주고자 하셨습니다. 예수님께서는 그들의 어떤 습관, 늘더 크게 만들고 싶어하지 않았습니다. 그들의 악습을 더 크게 만드는 것이 아니라 천상 아버지께서 주시는 좋은 것을 주고자 하셨습니다. 우리들 각자 이 자리에 모인 사람들은 하느님의 사랑에 배고파하고 목말라하고 있습니다. 은총에 배고파하고 목말라하고 있으며 용서에 목말라하고 있습니다. 우리는 하느님의 말씀에 목말라하고 있습니다. 정의에 목말라하고 있습니다. 우리들의 모든 목마름과 배고픔을 채워줄 수 있는 원천에 우리는 모였습니다 예수님께서 이러한 원천을 통해서 우리들의 영혼을 먹이실 수 있습니다 배고파하는 영혼을 먹일 수 있습니다 그렇다면 오, 오늘 저녁 우리 자문해 봅시다 나에게 무엇이 필요할까? 내 영혼에 필요한 것이 무엇일까? 나를 불행하다고 생각하는 것이 무엇일까? 내 인생 속에서 내가 완전해지기 위해서 무엇이 필요할까? 주님께 봉헌합시다 그래서, 주님께서 우리들의 상처들을 치유해 주십사 청합시다 또한 주님으로부터 영원한 음식과 영원한 음료를 받읍시다 그것은 절한로 기아나 목마름을 만들어한지 않습니다 아멘